안녕하세요. 저희는 수, 원, 여, 대.
좀 낫. 조금만 접어서.
안녕하세요. Pro Bike Fit 손경환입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는데 오늘은 국내에서 생산되고 있는 cleat 하나를 좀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Cleat은 제가 이게 비용을 받고 지금 그 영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제가 요 cleat이 생산되고 출시되기 전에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실제로 사용하는데 충분히 이 목적대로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테스트를 한번 했어요. 테스트는 이 cleat은 우리나라 스타트업인 등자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2단 cleat입니다. Cleat은 1단으로 놨을 때는 기본 세팅 값을 가지고 cleat을 세팅을 하고요. 2단에서는 cleat이 약간 신발 안쪽으로 밀려 들어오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1단과 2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cleat이 만들어진 그 어떤 그 목적은 1단으로 놨을 때는 보통 일반 cleat과 동일한 상태, 그 다음에 2단으로 이제 cleat을 변경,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고 있는 상황에서 cleat을 변환할 수 있는 그런 cleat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뀌었을 때 uphill이라던가 이렇게 지구력을 요하는, 또 그 높은 효율을 요하는 그런 경우에 이 cleat을 바꿔가면서 탈 수 있도록 설계된 그런 cleat입니다. 처음에도 저는 처음에 이게 어느 정도 효율을 가지고 있을까 하고 실험을 해봤고요. 이 실험을 통해서 실험이 일반화시킬 수 있는 샘플 수는 아직 부족한 상태이지만 실험을 해본 결과 1단과 2단 cleat에 미치고 있는 토크는 상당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cleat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지금 아랫단에 넣어준 그 링크를 타고 한번 검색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cleat을 소개하면서 또 실험 영상들을 한번 보면서 그렇게 영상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일반 cleat, 일반 시마노 cleat을 장착을 하고 지금 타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사용된 장비는 컴퓨트레이너 그 스핀 스캔 장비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왼쪽 위에 있는 영상은 우리가 가끔 소개됐던 땅콩 그래프가 나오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우측 상단은 측면, 그 다음에 좌측 하단은 전면, 그리고 우측 하단은 그 페달만 보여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반 cleat은 어느 정도 트레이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번 영상은 실험을 총 이제 세 차례 진행을 했고요. 그 실험 1회차에서 cleat 1단을 놓았을 때의 영상입니다. cleat 1단은 여러 차례 해봐도 그 일반 cleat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프상의 땅콩 그래프의 모양이 지금 이렇게 120도 방향을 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럴 때 우리가 cleat를 끼우고 페달링이 잘 이루어지고 있구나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페달링의 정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 저런 모양이 잘 나올 수 있도록, 그러니까 등자 cleat 1단과 일반 cleat의 결과값은 유사한 경향을 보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은 2단, cleat 2단으로 바꿨을 때 사이즈인데요. 지금 화면이 작아서 아마도 저기 수치가 잘 보이지 않을 텐데 전체적으로 1단에 비해서 2단에 넘어갔을 때 그 똑같은 회전수와 비교해 보면 전체적으로 토크가 좀 바뀐다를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좀 이렇게 관심 있게 봐줄 수 있는 부분은 땅콩 그래프가 역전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힘의 평균값이 120도가 아니라 90도 이하로 바뀐다라는 것이죠. 다시 이번엔 cleat 1단으로 바꿨을 때 모습입니다. 역시 1회차 테스트하고 유사한 결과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 차례 테스트를 해봐야 되긴 하지만 아마도 늘 비슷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cleat 1단의 경우에는 일반 cleat과 유사한, 그런데 실제로 이러한 그 땅콩 그래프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차례 트레이닝이 좀 필요합니다. 그냥 여기 아무나 탄다고 그냥 탄다고 이런 모양이 나오지 않고요. 정확한 스킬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실험 전에 어느 정도 테스트를 좀 한 부분입니다. 다시 또 cleat 2단으로 넘어왔어요. 넘어왔을 때 변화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설명한 대로 cleat에 가해지는 토크가 등자 cleat 1단에 비해서 좀 더 높은 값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저속에서는 이렇게 좀 비슷한 경향이 나올 수 있는데 고속으로 넘어가면 갈수록 좀 더 강해지는 토크가 좀 강하더라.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cleat을 사용한다고 하면 uphill에서는 어느 정도 많은 이익을 볼 수 있겠다. 제가 그 지난 영상에도 설명했던 부분들이 뭐였냐면 뒤꿈치를 눌러야 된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극단적으로 그 cleat의 위치를 이 cleat shoes 중간까지 이렇게 강제로 끌어내려서 타는 분들도 있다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렇게 탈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등자 cleat이 조금 일반 cleat에 비해서 높아요. 높아서 이럴 때는 이제 안장을 좀 조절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3회차 실험에서는 안장 높이를 좀 조절을 해봤고요. 안장 높이를 조절하면서 탔는데, 등자 cleat 1단과 그 다음에 cleat이 그 신발 중앙으로 더 가까이 붙는 2단의 경우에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런 실험은 샘플 수를 좀 더 많이 두면서 실험을 하면 좀 더 정교한 결과값을 볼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또 이 안장을 높였을 때도 저 땅콩 그래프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변화는 있어요. 그래서 이 변화를 어떻게 통제할 수 있을까 한번 고민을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장 높이를 바꾼 그 2단 cleat인 경우에도 비슷한 결과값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 등자 cleat의 1단과 2단의 효율성이 어느 정도 충분히 받쳐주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한번 관심이 가시는 분들은 한번 이 cleat을 활용해서 자전거를 타보시면 뭐 이렇게 충분히 증명이 될 수 있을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